네, 안녕하세요. 미니엔젤입니다. 오늘은 제가 첫 영상으로 다이소에서 미니어처, 제, 미니어처 용품을 좀 사봤는데 그걸 후기, 어떤 걸 사왔는지 보여드리고 후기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걸 제가 찍다가 끊겨서 다시 찍는 거라 얘는 뜯어져 있는데 포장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더러워지기도 했고 에이포 용지 코팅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포장지를 하려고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 개에 천 원입니다. 네, 이건 세 개에 천 원이고요. 포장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종이 소주컵인데 이건 오십 개에 오백 원이고요. 제가 레진을 할 때도 이걸 사용하고 그, 어, 이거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런 거 만들 때도 어, 사용할 거를 곧 살 거란 말이에요. 실리콘 몰드랑. 그래서 그런 것들 섞을 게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이거 샀습니다. 네, 이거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십 개에 오백 원입니다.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어, 이렇게 자유로운 칸 조절 분할 케이스인데요. 이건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왜 샀냐면 네, 이것은 왜 샀냐면 제가 작품 보관할 데가 없어서 여기다가 보관을 하려고 이천 원을 주고 샀습니다. 요거는 아, 이 칸막이들은 여덟 개가 있고요. 이걸 뺐다가 어떻게 뺐다 꼈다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작은 걸 넣을 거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네, 그 다음은 붓을 샀는데 제가 그 뭐지? 전에 완전 얇은 붓을 세필붓을 사용했었어요. 세필붓을 사용했는데 거기 목공풀이 묻었는데 저는 그걸 모르고 있었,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봤더니 이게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예요. 안 빠지고 그 목공풀 굳은 게. 그래서 그냥 다이소 간 김에 세 개에 천 원이니까 하나 사보자 하고 샀습니다. 네, 이거는 네, 세 개 천 원이고요. 사 호, 팔 호, 십이 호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파스텔 하거나 그럴 때 사용하려고 샀어요. 아니면 바니쉬 바르거나. 근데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되게 좀 털이 엄청 잘 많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의 붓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끝에가 살짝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안 빠지길 바라며 이제는 목공풀이 묻지 않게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잘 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솔직히 그 이건 마, 마테거든요. 근데 이거는 미니어처 재료는 아닌데 이걸 왜 샀냐면 그 제가 막 교환 같은 거 하거나 그럴 때 친구들하고 그냥 뭐 어, 인스나 그런 거 교환할 때 봉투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왜 그 에이포 용지 이렇게 접으면 여기 옆에 틈 같은 데 붙여줘야 되잖아요. 그때 그냥 투명 테이프라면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사봤습니다. 네. 전에 한 게 있었는데 이게 있었거든요. 근데 좀 모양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서 이거를 새로 샀습니다. 나머지는 다 써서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은 상태였어요. 얘, 얘는 네 가지에 천 원이고요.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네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대박. 완전 예뻐요. 음, 네. 그 다음 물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고 이 집게를 샀거든요. 나무 집게. 이거는 어, 그냥 여 철로 말랑이 같은 거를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매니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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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어처 제품은 아니, 미니어처 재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사봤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마지막인데요. 얘는, 아, 그리고 얘 이십 개에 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네, 그리고 얘는, 어, 네일 아트 손톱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이거 그냥 예뻐 보여서 하나 사봤어요. 여기 뒤에 방법, 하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천 원인데 조금 비싸요, 얘가 대신. 어, 다른 건 천 원인데 얘가 이천 원이더라고요. 근데 얘가, 네, 어쨌든 곰돌이 푸입니다, 얘는. 그 검은색도 있었고 핑크색 그것도 있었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푸가 맞겠죠? 아닌가? 어, 일단은 이거입니다. 이거는 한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은 토핑 소개나 책상 소개나 이걸로 할게요. 안녕.